일곱 장 유치권. 삼백이십. 유치권의 내용. 타인의 물건 또는 유가증권을 점유한 자는 그 물건이나 유가증권에 관하여 생긴 채권이 변제기에 있는 경우에는 변제를 받을 때까지 그 물건 또는 유가증권을 유치할 권리가 있다. 전항의 규정은 그 점유가 불법행위로 인한 경우에 적용하지 아니한다. 삼백이십일. 유치권의 불가분성. 유치권자는 채권 전부의 변제를 받을 때까지 유치물 전부에 대하여 그 권리를 행사할 수 있다. 삼백이십이. 경매, 간이변제 충당. 유치권자는 채권의 변제를 받기 위하여 유치물을 경매할 수 있다. 정당한 이유 있는 때에는 유치권자는 감정인의 평가에 의하여 유치물로 직접 변제에 충당할 것을 법원에 청구할 수 있다. 이 경우에는 유치권자는 미리 채무자에게 통지하여야 한다. 삼백이십삼. 과실수취권. 유치권자는 유치물의 과실을 수취하여 다른 채권보다 먼저 그 채권의 변제에 충당할 수 있다. 그러나 과실이 금전이 아닌 때에는 경매하여야 한다. 과실은 먼저 채권의 이자에 충당하고 그 잉여가 있으면 원본에 충당한다. 삼백이십사. 유치권자의 선관의무. 유치권자는 선량한 관리자의 주의로 유치물을 점유하여야 한다. 유치권자는 채무자의 승낙 없이 유치물의 사용, 대여 또는 담보 제공을 하지 못한다. 그러나 유치물의 보존에 필요한 사용은 그러하지 아니하다. 유치권자가 전 이항의 규정에 위반한 때에는 채무자는 유치권의 소멸을 청구할 수 있다. 삼백이십오. 유치권자의 상환 청구권. 유치권자가 유치물에 관하여 필요비를 지출한 때에는 소유자에게 그 상환을 청구할 수 있다. 유치권자가 유치물에 관하여 유익비를 지출한 때에는 그 가액의 증가가 현존한 경우에 한하여 소유자의 선택에 좇아 그 지출한 금액이나 증가액의 상환을 청구할 수 있다. 그러나 법원은 소유자의 청구에 의하여 상당한 상환기간을 허여할 수 있다. 삼백이십육. 피담보채권의 소멸시효. 유치권의 행사는 채권의 소멸시효의 진행에 영향을 미치지 아니한다. 삼백이십칠. 타담보 제공과 유치권 소멸. 채무자는 상당한 담보를 제공하고 유치권의 소멸을 청구할 수 있다. 삼백이십팔. 점유상실과 유치권 소멸. 유치권은 점유의 상실로 인하여 소멸한다. 여덟 장 질권. 일 절 동산질권. 삼백이십구. 동산질권의 내용. 동산질권자는 채권의 담보로 채무자 또는 제삼자가 제공한 동산을 점유하고 그 동산에 대하여 다른 채권자보다 자기 채권의 우선 변제를 받을 권리가 있다. 삼백삼십. 설정계약의 요물성. 질권의 설정은 질권자에게 목적물을 인도함으로써 그 효력이 생긴다.
삼백삼십일. 질권의 목적물. 질권은 양도할 수 없는 물건을 목적으로 하지 못한다. 삼백삼십이. 설정자에 의한 대리점유의 금지. 질권자는 설정자로 하여금 질물의 점유를 하게 하지 못한다. 삼백삼십삼. 동산질권의 순위. 수개의 채권을 담보하기 위하여 동일한 동산의 수개의 질권을 설정한 때에는 그 순위는 설정의 선후에 의한다. 삼백삼십사. 피담보채권의 범위. 질권은 원본, 이자, 위약금, 질권 실행의 비용, 질물보존의 비용 및 채무불이행 또는 질물의 하자로 인한 손해배상의 채권을 담보한다. 그러나 다른 약정이 있는 때에는 그 약정에 의한다. 삼백삼십오. 유치적 효력. 질권자는 전조의 채권의 변제를 받을 때까지 질물을 유치할 수 있다. 그러나 자기보다 우선권이 있는 채권자에게 대항하지 못한다. 삼백삼십육. 전질권. 질권자는 그 권리의 범위 내에서 자기의 책임으로 질물을 전질할 수 있다. 이 경우에는 전질을 하지 아니하였으면 면할 수 있는 불가항력으로 인한 손해에 대하여도 책임을 부담한다. 삼백삼십칠. 전질의 대항요건. 전조의 경우에 질권자가 채무자에게 전질의 사실을 통지하거나 채무자가 이를 승낙함이 아니면 전질로서 채무자, 보증인, 질권 설정자 및 그 승계인에게 대항하지 못한다. 채무자가 전항의 통지를 받거나 승낙을 한 때에는 전질권자의 동의 없이 질권자에게 채무를 변제하여도 이로써 전질권자에게 대항하지 못한다. 삼백삼십팔. 경매, 간이변제 충당. 질권자는 채권의 변제를 받기 위하여 질물을 경매할 수 있다. 정당한 이유 있는 때에는 질권자는 감정자의 평가에 의하여 질물로 직접 변제에 충당할 것을 법원에 청구할 수 있다. 이 경우에는 질권자는 미리 채무자 및 질권 설정자에게 통지하여야 한다. 삼백삼십구. 유질계약의 금지. 질권 설정자는 채무변제 기전의 계약으로 질권자에게 변제에 갈음하여 질물의 소유권을 취득하게 하거나 법률에 정한 방법에 의하지 아니하고 질물을 처분할 것을 약정하지 못한다. 개정 이천십사 십이 삼십. 삼백사십. 질물 이외의 재산으로부터의 변제. 질권자는 질물에 의하여 변제를 받지 못한 부분의 채권에 한하여 채무자의 다른 재산으로부터 변제를 받을 수 있다. 전항의 규정은 질물보다 먼저 다른 재산에 관한 배당을 실시하는 경우에는 적용하지 아니한다. 그러나 다른 채권자는 질권자에게 그 배당 금액의 공탁을 청구할 수 있다. 삼백사십일. 물상보증인의 구상권. 타인의 채무를 담보하기 위한 질권 설정자가 그 채무를 변제하거나 질권의 실행으로 인하여 질물의 소유권을 잃은 때에는 보증채무에 관한 규정에 의하여 채무자에 대한 구상권이 있다.
삼백사십이. 물상대위. 질권은 질물의 멸실, 훼손 또는 공용징수로 인하여 질권 설정자가 받을 금전 기타 물건에 대하여도 이를 행사할 수 있다. 이 경우에는 그 지급 또는 인도 전에 압류하여야 한다. 삼백사십삼. 준용규정 이백사십구 조 내지 이백오십일 조, 삼백이십일 조 내지 삼백이십오 조의 규정은 동산질권에 준용한다. 삼백사십사. 타법률에 의한 질권. 본절의 규정은 다른 법률의 규정에 의하여 설정된 질권에 준용한다. 이 절 권리질권. 삼백사십오. 권리질권의 목적. 질권은 재산권을 그 목적으로 할 수 있다. 그러나 부동산의 사용, 수익을 목적으로 하는 권리는 그러하지 아니하다. 삼백사십육. 권리질권의 설정 방법. 권리질권의 설정은 법률에 다른 규정이 없으면 그 권리의 양도에 관한 방법에 의하여야 한다. 삼백사십칠. 설정계약의 요물성. 채권을 질권의 목적으로 하는 경우에 채권증서가 있는 때에는 질권의 설정은 그 증서를 질권자에게 교부함으로써 그 효력이 생긴다. 삼백사십팔. 저당채권에 대한 질권과 부기등기. 저당권으로 담보한 채권을 질권의 목적으로 한 때에는 그 저당권 등기에 질권의 부기등기를 하여야 그 효력이 저당권에 미친다. 삼백사십구. 지명채권에 대한 질권의 대항요건. 지명채권을 목적으로 한 질권의 설정은 설정자가 사백오십 조의 규정에 의하여 제삼 채무자에게 질권 설정의 사실을 통지하거나 제삼 채무자가 이를 승낙함이 아니면 이로써 제삼 채무자 기타 제삼자에게 대항하지 못한다. 사백오십일 조의 규정은 전항의 경우에 준용한다. 삼백오십. 지시채권에 대한 질권의 설정 방법. 지시채권을 질권의 목적으로 한 질권의 설정은 증서에 배서하여 질권자에게 교부함으로써 그 효력이 생긴다. 삼백오십일. 무기명 채권에 대한 질권의 설정 방법. 무기명 채권을 목적으로 한 질권의 설정은 증서를 질권자에게 교부함으로써 그 효력이 생긴다. 삼백오십이. 질권 설정자의 권리 처분 제한. 질권 설정자는 질권자의 동의 없이 질권의 목적된 권리를 소멸하게 하거나 질권자의 이익을 해하는 변경을 할 수 없다. 삼백오십삼. 질권의 목적이 된 채권의 실행 방법. 질권자는 질권의 목적이 된 채권을 직접 청구할 수 있다. 채권의 목적물이 금전인 때에는 질권자는 자기 채권의 한도에서 직접 청구할 수 있다. 전항의 채권의 변제기가 질권자의 채권의 변제기보다 먼저 도래한 때에는 질권자는 제삼 채무자에 대하여 그 변제금액의 공탁을 청구할 수 있다. 이 경우에 질권은 그 공탁금에 존재한다. 채권의 목적물이 금전 이외의 물건인 때에는 질권자는 그 변제를 받은 물건에 대하여 질권을 행사할 수 있다.
삼백오십사. 동전, 질권자는 전조의 규정에 의하는 외에 민사집행법에 정한 집행방법에 의하여 질권을 실행할 수 있다. 개정 이천일. 십이 이십구. 삼백오십오. 준용규정. 권리질권에는 본절의 규정 외에 동산질권에 관한 규정을 준용한다.